집단 성폭행 최종훈 출소 이 년 만에 복귀 선언. 모든 것 보여주겠다. 집단 성폭행 혐의로 실형을 살았던 그룹 에프티아일랜드 출신 가수 최종훈 삼십삼 세 씨가 오 년 만에 활동 재개를 선언했다. 최 씨는 최근 일본 최대 팬 커뮤니티 사이트 페니코어에 자신의 채널을 만들고 약 오 년 만에 여러분께 인사드린다는 안내문을 띄웠다. 여기에서 그는 여러분 한 명 한 명의 메시지에 힘을 얻어 이렇게 건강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다. 정말 감사하다며 앞으로 제가 하고 싶은 일이나 사생활 등 저의 모든 것을 보여드리고 싶다고 말했다. 이어 여러분과 밝은 미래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 응원해 주시길 바란다며 잘 부탁드린다고 인사했다. 성폭행 사건이 알려진 지 약 오 년 만이자 실형을 산 뒤 만기 출소, 만기 출소한 지 이 년여 만이다. 페니코어는 연예인과 팬들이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플랫폼으로 한화 오천 원의 구독료를 내고 이용할 수 있다. 최 씨는 그룹 빅뱅 전 멤버 승리, 본명 이승현의 버닝썬 게이트에 연루됐던 인물로 이천십육 년 가수 정준영 씨 등과 함께 여성을 만취시키고 집단 성폭행한 혐의 등으로 구속 기소됐었다. 사건의 전말은 이른바 정준영 단톡방 내용 일부가 공개되면서 드러났다. 이천십구 년 일 심 재판부는 최 씨에게 징역 오 년을 선고했으나 최 씨는 불복해 항소장을 제출했다. 이후 항소심에서 감형돼 징역 이 년 육 개월형이 내려졌고 이천이십 년 구월 대법원이 이를 확정했다. 이천십구 년 오월 구속됐던 최 씨는 형을 산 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팔 일 만기 출소했다. 징역 오 년을 선고받았던 정 씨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일 출소 예정이다.
최 씨의 근황은 이천이십이 년 초 한 차례 전해진 적 있다. 어머니와 함께 교회를 다니며 독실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내용이었다. 당시 최 씨는 연예계 복귀 계획을 묻는 말에 죄송하다. 저도 트라우마와 안 좋은 기억이 있다고 답했고 최 씨 어머니 역시 그런 걸 왜 물어보냐. 다 괜찮을 거다. 두고 봐라 등의 말을 했던 것으로 알려졌다.